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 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평택의 상가주택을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는데요. 어, 오늘 소개하는 지역은 평택시 용이동입니다. 용이동. 어, 오늘이 입추인데요. 입추인데도 아직 매미가 울고 쟤는 땀이 흐르고 어, 입추를 실감하지 못하겠습니다. 입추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어, 건물이 이 차선에 접해 있어서 입지적으로 더 우수하고 용이합니다. <clears throat> 보신 것처럼 지금 이 차선 맞은편에 대단지 아파트가 지금 쭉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이 바로 이 대단지 아파트 맞은편 이 차선에 있습니다. 어, 이쪽 보니까 다가구주택으로 밀집지역이고 어, 교통으로 보면 일 호선 평택역과 직선거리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예, 해당 건물입니다. 보신 것처럼 이쪽 맞은편에 아파트로 있고 이 라인 뒤쪽으로 해서 쭉 다가주택으로 연결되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삼 층 상가주택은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예, 건물입니다. 네, 너무 더운 나머지 제가 저 그늘로 좀 가서 그늘로 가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때 앞에서 있으면 너무 어지럽습니다. 좀만 있어도 너무 어지러워서. 어, 오늘 소개하는 건물의 특성은 또, 또 좌우로 현재 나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나대지로. 건물이 글쎄요, 있는 게 좋을까요? 없는 게 좋을까요? 어, 현재는 지금 양쪽에 나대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건물이 지어질 때 조금 소음 시끄러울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양쪽에 건물이 비어 있어서, 어, 좀 독자적으로 돋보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어, 이 건물주분이, 음, 지금 현재 삼 층에 주인세대 살다가 지금 다른 데로 이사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현재 삼 층 주인세대는 공실입니다. 그래서 매수, 매수하시는 분이 직접 거주하셔도 되고 또 임대를 줘도 됩니다. 어, 주인, 삼 층 주인세대 같은 경우 임대를 주게 될 경우 보증금 이천에 월 임대료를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일, 이 층, 어, 어, 상가와 근생과 주택은 지금 임대가 되어 있고요. 어, 안에 삼 층 주인세대 한번 가서 보시면 직접 내가 살 수 있는지를 한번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 건물주분이 설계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해당 건물을 지을 때, 어, 설계부터 해서 고급 자재를 다 사용해 가지고 다른 건물에 비해서 훨씬 고급진 느낌을, 어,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 건물을 지어서 임대를 주는 게 아닌 직접 거주 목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을 훨씬 더 써서, 어, 더 안전하게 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당 건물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 층에는 미용실하고, 어, 부동산이, 부동산이 이제 임대 중이고요. <clears throat> 주차 대수는 세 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 대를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층에 두 가구, 일, 삼 층에 한 가구에서 총 세 가구이기 때문에 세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우측에 공터가 돼 있고 왼쪽에도 공터 나대지로 돼 있습니다. 예. 맞은편에도 전부 다 지금 한 삼 층 내지는 사 층 다가구주택으로 밀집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한번 해당 건물에 가서 보도록 하, 건물 안에 내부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평택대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학생들 위주로 임대 수요가 풍부한 것 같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어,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는데요. 토지평수가 좀 작죠. 토지평수가 오십사 평, 그다음에 총 연면적은 팔십삼 평인데 이쪽은 일 층 상가에서 나오는 문 같고요. 여기는 이제 공동, 일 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계단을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됐거든요. 십 년. 건축된 지가 이천, 준공된 지가 이천십삼 년 구월 달에 준공이 됐는데 딱 정확하게 십 년 됐네요. 그런데 건물 컨디션 상태, 상태는 거의 뭐 신축급이라고 할 정도로 양호합니다. 인테리어도 그렇고 신경을 많이 쓴 게 눈에 보입니다. 예, 제가 이제 건물을 매매하기 위해서, 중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건물 딱 안에 들어가 보면은 그 느낌이 아닌 느낌이 있습니다. 이 건물주분의 성격이라든지 취향, 그 다음에 건물 상태를 보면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정말 직접 거주하기도 하셨지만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정말 정말 상태는 A급입니다. A급. 특 A급. 이런 건물, 관리 잘 된 건물 보기 힘든데 정말 상태, 상태가 좋네요. 이 층에는 투룸 두 가구에서, 어, 이백일 호, 이백이 호가 있는데 여기는 명판이 떨어진 것 같아요. 명판을 하나 붙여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임대 중이죠. 이 층도 임대 중이고 삼 층으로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올라가서 삼 층은 주인세대. 그래서 아파트에, 어, 살고 있다면 이런 주인세대, 어, 매입을 해서 주인세대에 직접 입주하고 임대료를 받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오늘 입주해서 그런지 가을, 가을 하늘, 어, 정말 아름답고 정말 멋집니다. 이쪽은 사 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층고도 엄청 높습니다. 예. 층고가 높아서 울리죠. 옥상에 올라왔는데 이쪽에는 붙박이장처럼 이제 주인분이 쓰시려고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짐 같은 것도 활용할 수 있고요. 어, 신발은 물론 짐 같은 것들도 깔끔하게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옥상으로 나가는 문인데 현재 잠겨 있습니다. 안쪽 옥탑으로 해가지고, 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방 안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왔고 또 건물주분의 사정이 있어서 금액을 많이 낮췄어요. 그래서 훨씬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어, 아파트에 살면서 대출이자 내고 사는 것보다 이렇게 건물주, 이렇게 건물 주인세대 내가 살면서 임대료 받고 대출이자보다 임대료가 더 나오면 훨씬 더 이득이겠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이제 전실인데요. 이쪽에 들어와서 어, 이쪽이 신발장, 신발장이죠. 신발장이, 어, 내리병실에서 넓습니다. 어, 사 인 가구 하기에는, 어, 넉넉해 보입니다. 예, 보시면은 신발장 있고 밑에 쭉 수납할 수 있게끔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못지않죠, 요즘에는. 예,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또 슬리퍼가 있네요. <clears throat> 보면은 여기가 지금 삼 층 주인세대인데 이쪽이 이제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 있고, 어, 이쪽이 안방으로 봅니다. 안방. 안방이고 안쪽에 안방 화장실, 화장실 타일이 참 이쁘네요. 네, 이쁘고 요거 요 장롱도 수납 형식으로 해가지고 돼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에 안방 방 하나가 있고 삼 층에는 방이 두 개네요. 안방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방 하나, 작은 방 하나고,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을 넣어서, 어, 수납을 용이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통로를 통해서 나오면 바로 이제 거실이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은 우드 형식으로 해가지고 편안함을 주게 해놨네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쪽에 벽난로가 있어요. 벽난로. 어, 되게 이런 게 운치 있죠. 어, 겨울 같은 경우에다가, 예, 고구마도 구워 먹고, 어, 지금은 너무너무 더워서 <laughs> 생각이 없지만 겨울에는 또 이렇게 운치가 있고 따뜻하겠죠, 한참. 주방 싱크대, 예, 안쪽에는 보일러실. 보일러실인데 안쪽에 또 가스렌지를 또 하나 이렇게 설치해 놨네요. 뭐 옥탑으로 올라서 볼까요? 여기를, 음, 이 건물을 매입해서 직접, 어, 거주할 수도 있고 또 월세 내지는 전세로 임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쪽 벽난로 연통 빠지는, 예, 통, 통관이 보이네요. 예. 창문을 중간중간 넣어가지고 방이 훨씬 밝은 느낌이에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 옥탑에 올랐는데요. 어, 평수가 어마어마하죠. 자, 끝에서 한번 촬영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엄청 넓습니다. 예, 운동장, 운동장. 삼 층에 실평수는 스물아홉 평인데요. 복층하고 이쪽 테라스 다 하면은 한 오십, 육십 평 되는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넓죠. 그래서 삼 층에 방 두 개, 이제 사 층에 옥탑이 있습니다. 한번 나가서 볼까요? 여기도 보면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어떤 수납 같은 거 잘 올려놓을 수 있게끔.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연장이 있습니다. 연장. 그 벽난로 하기 위해서 나무 같은 것도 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장을 아주 가지런하게 정리된 모습 볼 수가 있죠. 이런 걸 보면은 건물주의 성격을 대략 알 수가 있죠. 꼼꼼하고 깔끔하다는 것을. 지금 이쪽에 옥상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우드로 해가지고 잘 꾸며 놓으셨네요. 이렇게 해서 장작, 장작도 이렇게, 어, 올 겨울을 대비해서 장작도 이렇게 잘 지금 장작도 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쪽이 도로가 전면인데요. 한번 나가서 볼까요? 지금 요 옥상 이쪽도 징크 형식으로 해가지고 마감한 걸 좀 볼 수가 있죠. 깔끔하죠. 바로 이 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이 해당 건물. 예. 이 차선에 바로 접해 있고, 맞은편은 어, 전부 다 다가주택, 상가주택 위주로 되어 있고, 이 너머는 전부 다 이제 아파트, 아파트로 이제 에워싸여 있습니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 현관문이, 어, 아까 사 층 복도에서 계단실로 통하는 문이고요. 지금은 이제 잠겨 있죠. 하나 특이한 점은, 어, 조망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한 단을 더 올렸어요. 위쪽으로, 계단실 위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올라서 볼까요? 뷰가 훨씬 더 좋습니다.
바닥 같은 거 보시면 정말 깔끔하게 방수 페인트도 최근에 작업을 해서 어, 물 한 방울도 안 셀 것 같습니다. 완벽합니다. 보신 것처럼 쭉 지금 다가구로 밀집되어 있죠. 다가구주택으로 쭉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너머에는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죠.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 어, 위치가 평택시 용이동입니다. 용이동. 저 너머가 바로 평택대학교 칠백 미터에 바로 평택대학교가 있고, 평택역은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어, 가을 하늘, 가을이 아니죠. <laughs> 아직 여름인데 하늘 구름이 너무 이쁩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어, 건물의 장점은 입지도 좋지만 매매가가 정말 경쟁력이 있습니다. 두 달 전에 십이억에 내놨거든요. 십이억에. 그런데, 어, 사정이 있다 보니까 이억을 더 줄여가지고 단돈 십억에, 아, 십억이 단돈은 아니죠. 십억. 어, 딱 십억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이 층에서는 임대료를 받고 있고, 삼 층에, 어, 월세를 줄 수 있고, 내지는 전세, 내지는 직접 입주가 가능합니다. 드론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요. 뭐 지방 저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중앙 분리대가 녹아가지고 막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 드론 촬영하면 드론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애가 정신을 못 차리고 방향을 잃어버려 가지고 드론 촬영이 조금 어렵습니다. 더울 때는 이 기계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더위에 취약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촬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평택시 용이동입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매매가하고 총 보증금, 월세 다 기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떼앞에서, 떼앞에서 촬영할 수 있는 큰 용기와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